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부천시 오정동 근린주택 꼬마빌딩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사건번호 이공이일 타경 삼공공칠삼 번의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이억 구백사십오만 원이며 토지면적 구십 평에 건물면적 백육십육 평이며 일 차 최저가는 십이억 구백사십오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일억 이천구십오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부천시 오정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은 경기 경인 고속도로 부천 아이씨 생활권으로 대명초등학교 및 원종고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부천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경기 부천시 오정동 꼬마빌딩은 토지면적 구십 평에 건물면적은 백사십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십이억 구백사십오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구월 이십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십일억 이천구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팔십삼만 원입니다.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연화조 슬라브 구조의 근린주택으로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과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삼 년 오월 육일에 설정된 국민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중복으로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일억 오천백육십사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부천 근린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또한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을 위한 임대가 분석에 좀 더 관심이 필요할 듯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최근 부천시 오정동 인근 상업 업무시설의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매매 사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부천시 오정동 상가 건물 매물 호가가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과 수익형 부동산 운영 참고 자료인 임대가 등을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았으나 최근 육 개월 동안 경기 부천시 근린시설 매각 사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린주택 및 검색 범위를 확대하여 부동산 경매시장 분위기를 잘 살펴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부천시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부천시 오정동 근린주택 꼬마빌딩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